강원특별자치도의 효율적인 행정을 위한 더 스마트한 AI 솔루션. AI 기반 공간정보 시스템. 복잡한 행정 절차와 현장 조사로 많은 시간과 비용이 소요되는 기존의 실태조사. AI 기반 공간정보 시스템이 빠르고 정확한 실태조사 지원 체계를 구축합니다. AI 기반 공간정보 시스템은 AI 영상 분석을 통해 조사 지역을 우선적으로 선별하여 효율적인 현장 실태 조사를 돕습니다. 드론 영상 AI 분석을 통해 토지의 불법 사용 여부를 빠르게 판별하고 하천, 도로, 건축물의 실태조사 항목 자동 list up을 통해 조사 비용을 절감합니다. 웹 표준 기반 쓰리디 지아이에스 엔진으로 투디 데이터를 쓰리디로 도시의 변화를 한눈에 확인하고 복잡했던 데이터를 더 깊이 이해합니다. 투디와 쓰리디 데이터 통합 관리, 편리한 웹 환경, 그리고 더 빠르고 정확한 공간 정보를 제공합니다. 입지 분석도 웹 기반으로 간편하게 입지 분석 결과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고 분석 결과를 통해 공공시설, 관광지, 상업지 등 도시계획의 평가 자료로 활용 가능합니다. 웹 기반 공간 편집 시스템으로 필요한 레이어 생성, 속성 편집이 가능하고 타부서와 데이터 공유도 쉽게 AI 활용 자동화 업무 기능으로 토지, 건축물 관련 실태조사 업무의 복잡함은 줄이고 속도는 더 빠르게, 효율적인 행정과 경제적 효과를 한 번에, 비용 절감은 기본, 행정 리소스도 효과적으로 배분합니다. 공간정보 웹 표준 모듈로 데이터 관리부터 민원 대응까지 공간과 데이터를 연결하는 힘, 강원특별자치도의 스마트한 행정을 위한 해답, AI 기반 공간정보 시스템.